오늘은 우리 의적단이 선봉에 선다!
오케이. 오케이. 아, 쟤, 쟤 법사 너무 세. 잠깐만, 형 전화, 전화 온다. 오케이, 육구 한번 보자. 어. 예, 형. 아, 륜이 있으니까 버티는구나. 찍혔다. 야, 이씨, 나서 죽었다. 응. 따이! 까비. 오케이. 응. 스턴. 따이! 기감, 기감 이 층에, 기감 이 층. 확인. 따이! 따이! 나이스! 확인. 텔, 텔, 텔. 네팔렘 군주. 대령님, 네팔렘 군주. 까비. 설화수. 어, 있어, 있어. 설화수. 설화수 밑에 올라오고 있어? 설화수 있어? 내가 턴? 턴 걸렸고. 나텔. 나텔. 확인, 확인. 음, 음. 야, 안 끊겨, 안 끊겨. 어, 저, 저. 오케이, 스턴. 따이! 씨! 대팔레, 대팔레. 육 차. 아이고, 나 기한했어. 아, 씨. 오, 씨. 오케이.
나이스. 다시 애교 소재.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형님. 야, 따이! 확인. 까비, 까비, 까비. 고바디, 고바디, 고바디. 따이! 따이, 따이! 지렸다! 오케이. 안녕, 연사! 따다다, 까비. 아, 총무성자. 어. 따다다다다다다, 따이! 뒤늦게 오는 놈 한 놈 있어. 분명히 뒤늦게 오는 놈 한 놈 있어. 잠깐만. 오, 나 점수 주려고. 밑에 인조인간? 이것만 하고 바로 베르. 이, 베르, 베르, 바로 베르. 인조인간만 따고 베르. 따이, 베르, 베르. 나이스! 올베르, 올베르. 고. 여기, 스턴까지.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따이. 사실 하지마. 애교 수지부터. 마이빠파티. 오케이. 오케이, 따이. 무조건 따이다. 따이! 맞아. 어휴, 씨. 오, 살았다. 우. 강백호. 따이! 모비. 오케이, 육군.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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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아우, 나 죽었어. 일 대일 괜찮아. 최소연, 나이스. 걸려야지. 까비, 아. 폭망이! 타이. 저 베르, 베르, 베르. 어, 한 명 땄어, 올베르. 아니야, 빨리, 빨리, 빨리. 바로, 바로 go.
따이! 인조인간 따이! 설자죠? 이거 하나 잡고 바로 베르. 따이! 베르 베르. 이기지. 이게 리니지지. 어. 참모? 나이스. 아유, 까비. 폭망에 했습니다. 폭망에 따 이렇게 올, 올베르, 올베르, 올베르. 까비. 아우, 씨. 살았고. 최소연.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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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오, 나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아, 까비.